안녕하세요. 느림의 미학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 10월 달에 매매했던 종목들을 한 번에 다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매매한 종목은 총 55종목이고요. 다 이런 종목이죠. 이 종목들을 한 번에 영상으로 저를 위해서 찍어 놓는 겁니다. 나중에 제가 멘탈이 깨지거나 아니면 매매가 꼬였을 때 이 영상을 보고 제가 복귀하는 거죠. 그럼 다 같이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. IMBC는 제 기억으로는 많은 매매를 했습니다. 9월에도 4번 정도 매매를 했고요. 10월 달에 2번 정도 했는데요. 아쉬운 부분이라면 10월 11일 날 이 세력봉인데요. 이 세력봉일 때 제가 관종에 담지 못해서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때 관종이 없더라고요. 아마 있었으면 충분히 매매 해볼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 매매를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. B 두 번, 세 번 정도 찍었을 것 같은데 포인트가 뭐 여기 정도 됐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은 없고 일단은 10월달에 이렇게 두 번 정도 매매를 했습니다. SCI 평가 정보도 많이 매매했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매매를 했네요. 이제 장기로 보고 있는데요. 그때 한번 매매를 하고, WY는 매매를 좀 했나요? 한 번밖에 못 했네요. 저 포지션 이쪽 딱 한 번 사고 그 다음부터 세력봉이 안 나와서 지금 매매를 못 하고 있는데, 다시 여기 쌍봉 맞으러 가는 것 같죠? YTM도 제 기억으로 좀 매매를 했던 것 같은데, 그죠? 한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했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캔들이 우하향 캔들이잖아요. 우하향 캔들이라 한 번 정도만 매매를 하고 보내줬던 걸로 기억합니다. 경동인베스트도 제가 여기 발바닥 각질에 샀을 거예요. 그죠? 여기 딱 한 번 매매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전혀 매수 포인트를 안 주고 있습니다. 아마 내일 모레 정도의 조정 오면 매수할 것 같은데 한번 매수해서 2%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구우먼은 어떻게 됐나요? 한번 매매를 했네요. 두 번 했네요. 공구우먼이 이렇게 두 번. 국전약품은 매매를 제가 했나요? 매매를 여기서 했네요. 이쪽에서 매매를 한 다음에 이렇게 수익 나고, 국전약품이 여기서 언제 했죠? 9월 30일 날, 그 다음에 10월 5일 날 정도 매매를 했네요. 그 다음에 이 뒤에 보내준 것 같은데, 대화제약이 지금 물려 있습니다. 지금 물려 있어요. 4%, 5% 정도 되는데, 대화제약도 매매를 좀 많이 했죠.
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째인데 일단은 1차 매수라 그렇게 쫄리지는 않는데 대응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많이 했네요. 미코도 어떻게 됐나요? 미코도 두 번 정도 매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10월 7일날, 그 다음에 10월 12일날 이렇게 했고, 세아특수강도 매매를 좀 했던 것 같은데 한 번밖에 안 했네요. 이 세력봉일 때 10월 14일날 이때 한 번 하고 그 다음부터 매매 포지션이 없는데, 세아특수강이 여기 보러 갈 것 같아요. 느낌이. 지금 이 박스를 넘어가잖아요. 그 다음에 세종메디칼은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나 기억이 없네요. 이거 세 번을 매수했네요. 세 번. 땅땅땅땅 해서 여기서 본전에 팔았나요? 2% 정도 먹었네요. 그리고 소마젠도 두 번 정도 매매를 했고요. 여기 좀 팔고, 여기는 왜 이때 팔았을까요? 기억이 없습니다, 솔직히. 여기 이때 물량 좀 잘못 사가지고 본절 날리고 여기서 팔았군요. 기억이 이제 납니다. 신화콘텍도 약간 양아치 종목인데 여기서 한번 매매했네요. 신화콘텍 아쉬운 부분이 원칙적으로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는데 제가 안 샀습니다. 일봉이 이렇게 갭이 있어가지고 이 포인트를 안 샀는데 뭐 이렇게 반등이 잘 나와버렸네요. 양지사도 매매를 좀 많이 했던 기억이 두 번밖에 없네요. 이때 한 번 하고 이때 한 번. 매매 포인트가 이렇게 많이 없었나요? 있었던 것 같은데 한 번, 두 번밖에 안 됐네요. 그 다음에 오토엔은 어떻게 하셨나? 기억을 안 나네요. 오토엔은 여기 한번 팔고, 이거는 시간 외에 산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맞나? 기억이 <laughs> 잘 안 납니다. 오래돼 가지고. 그 다음에 유니얼 머티리얼도 매매를 조금 했던 것 같은데 한 번 했네요. 이번 달에는 장이 그나마 하락해서 이제 약간 횡보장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종목들이 생각보다 매수가 많이 안 됐습니다. 한 55종목이니까, 그죠? 얘는 시간에 샀던 것 같고, 그리고 얘는 사서 그냥 팔았네요. 2% 정도에. 이노는 이때 분봉 매매로 제가 했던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은 분봉 매매로만 해야 되니까 이렇게 가능하죠. EV 찾는 소재도 매매를 좀 했던 것 같은데 괜찮게 했네요. 한 번, 두 번, 두 번 했나? 2차 매수를 했네요. 여기서 3차 매수를 했네요. 3차 매수. 여기 이 부분에서 3차 매수를 하고, 확실히 보면 이렇게 우상향이 아니고 우하향이잖아요. 이런 애들이 보면 꼭 이렇게 짱돌 때리더라고요. 3차로. 그 다음에 EM 플러스, 내가 맨날 EM 플러스, EM 플러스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매매는 3번밖에 안 했습니다. EM 플러스 엄청 노래 불렀던 것 같은데 왜 3번밖에 안 했죠?
코리아 SA 이놈도 지긋지긋하게 말했던 것 같은데 매매는 두 번. 포지션들이 조금 눌림을 많이 안 주는 것 같아 가지고 두 번밖에 안 했네요. 포스코 엠텍도 이렇게 2차 매수 해가지고 여기서 팔았더만 좀 많이 갔네요. 지금 보시면 차트들이 대부분 돌리는 차트예요. 그런 차트들이 많아가지고. 푸른저축은행은 어떻게 하셨나 한번 볼까요? 푸른저축은행은 두 번, 세 번 정도 매매를 했네요. 푸른바이오는 이렇게 두 번 정도 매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피플바이오도 어제 한번 매매를 했는데, 이런 종목들이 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윗꼬리들이 많잖아요. 그러면 이런 애들이 여기를 녹이고 있는 거죠. 여기요. 그죠? 그럼 얘가 어디를 녹일까요? 한번 볼까요? 그냥 재미로 여기를 녹이고 있네요. 여기를 녹이고 있네요. 여기서 이렇게 이 부분을 여기 매물대를 녹이고 있으니까, 그러면 얘가 상승을 한다면 이 정도까지 가겠네요. 나중에 혹시라도 간다면 18,000원 정도 한번 보겠는데, 그 전에 이제 많이 흔들겠죠. 이렇게 흔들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. 한국정보통신이 제가 매매를 어떻게 했나 기억이 안 나네. 얘도 아침에 S가 찍힌 거 봐서는 시간에 매수해서 그냥 판 것 같아요. 시간을 위해서 사가지고 아침에 거의 시가에 던졌을 거예요. 제가. 아, 그죠? 제가 하는 짓이 똑같아요. 시간에 매수해서 시가에 던져버리는 거. 한미글로벌이, 이쁘네요. 한미글로벌이 세 번 정도 매매를 한 것 같아요. 한 번 사자마자 수익 났고, 한창이는 어떻게 매매를 했나? 아, 한창이도 세 번 정도 매수가 했네요. 한창산업 이때 한번 매수하고, 아, 기억난다. 제가 이 B 있잖아요. 이 B에서 원래 사실 여기에 수익이었을 거예요. 한 2.5% 정도 수익이었을 텐데, 제 기억으로 여기 이 B가 물량이 조금 사져가지고 제 기억으로 여기 1.8인데 아마 제가 안 팔았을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제대로 샀다면 물량이 여기서 한 2.5%, 2.6% 정도 수익이라 아마 여기서 정리했을 거예요. 여기서 제가 추매해서 팔았던 것 같아요. 휴마시스가 두 번 정도 매매를 했네요. 10월달 매매한 종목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같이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총 55종목을 매매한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